이 말씀은 대부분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이렇게 제목들을 잡습니다마는 저는 복음은 사랑의 능력으로 인한 구원이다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두 번만 한번 읽을까요? 복음은 사랑의 능력으로 인한 구원. 복음은 사랑의, 불 좀 꺼주세요. 인한 구원. 예. 이 본문 말씀은 저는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생각할 때에는 이 말씀의 주제는, 이 말씀의 축약은, 제목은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으로 생각이 됩니다. 2023년 표를 복음과 예배라 그랬는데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복음을 왜 주셨는지, 우리에게 복음이 왜 필요한지, 성경에서는 복음을 무엇라고 말하는지가 저와 여러분에게 좀 명확해졌으면 참 좋겠다. 우리가 그것만 명확하게 알아도 그 믿음 안에 거하는 삶이어도 우리는 참 복받은 인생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같이 하나님 뜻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도 12월에 약 800만 명을 동원한 히말라야라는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죠. 엄홍길 산악인, 엄홍길 산악대장, 히말라야를 여러 번 등정했던 엄홍길 산악인을 주제로 한, 소재로 한 영화였는데 실제 있었던 일을 영화화한 거죠. 엄홍길 대장은 기록도 명예도 보상도 없는, 그러나 정말 가슴 뜨거운 마음으로 히말라야를 등정한 적이 있는데 그 영화를 우리 잠깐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 누구죠? 네, 황정민 씨가 주연이었고 더 히말라야스라는 그러한 영화였는데, 기다려, 우리가 꼭 데리러 갈게 라는 그 이야기 속에서 참 눈물이, 기다려, 꼭 데리러 갈게, 산악인 후배들한테 한 이야기이고 자신의 고백이었죠. 시놉시스를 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해발 8750m 히말라야 에베레스트 death zone, 인간의 접근을 허락하지 않는 신의 영역, 그곳에 우리 동료가 묻혀있다. 산 아래 하나였고 또 다른 가족이었던 사람들, 생을 마감한 후배 대원의 시신을 찾기 위하여 기록도 명예도 보상도 없는 가슴 뜨거운 여정을 시작한다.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위대한 도전, 엄홍길 대장과 휴먼 원정대의 감동 실화가 더 히말라야스라는 그런 제목으로 영화가 된 내용입니다.
히말라야, 높이 8,000m가 넘는 14개 봉우리가 있는 곳. 그곳은 영하 40도의 추위, 초속 45km의 강풍, 심장을 터뜨리는 희박한 산소, 무서운 고산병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두 명의 산악인이 하산하고 있었습니다.
옆에 hold 있나 hold? 손 닿겠나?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두 사람. 그러나 한 대원은 강렬한 고산 태양빛으로 생긴 설맹으로 더 이상 등반이 불가능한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는다면 그는 곧 동사할 것입니다.
구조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4시간 지났어요. 해집니다. 저 혼자서라도 가가지고 재현이 찾아보고 뭉태기 데리고 올게요. 정보가 그건 절대로 안 돼. 마 섣불리 움직였다가는 이중 전환이 된다고. 아이, 그러면 뭐 어떡하라는 겁니까? 아, 빨리 구조대 출발시키라고. 뭉태기 죽어.
캠프에 있는 동료들은 최선을 다해 도움을 요청합니다.
A rescue squad.
아니, 지금 구조대를 꾸린다 그러면 이 날씨에 누가 올라가요?
지금 이 날씨에 밖에서 밤새야 뭐 그만 죽어 빈다는 건 니도 잘 알잖아.
아, 저도 혼자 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우리 팀원들은 어떻게 합니까? 제가 대장인데 우리 팀 등정은 나 몰라라 하고 제가 목숨 겁니까?
This is the Korean team. We have a member stuck in second step, and another member is missing. If there is anybody nearby, please send the rescue team. Please help us. Please. We have a member stuck in second step. He's still alive. He's still alive. He's still alive.
그러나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은 귀중한 일이지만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던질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2000년 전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자신의 목숨을 내놓은 한 분이 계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십자가에 자신을 희생하고 타인을 살리신 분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불 좀 켜주시고요. 여러분, 그 히말라야 일부분을 같이 보았는데요. 어느 장면이, 짧은 장면이지만 어느 부분이 제일 마음에 와닿았습니까? 마음에 남습니까? 어떤 부분이 제일 마음에 와닿나요? 저는 충복이가 4시 넘어서 빨리 와줘. 무태기 얼어 죽어. 그 죽은 산악인의 선배되는 충복이의 대화가 무태기 얼어 죽어. 빨리 와줘. 너네들 지금 내 무전기 다 무전 듣고 있는 거 다 알아. 대답 좀 해줘. 제발. Please please. 설맹으로 죽어. Please help me 라고 외치는 그 외침이 제 마음을 가장 두드리고 잊을 수 없는 한 장면으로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첫사람 아담이 범죄하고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무태기처럼 또 그 동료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과 상황에 맞닥뜨리게 됐고, 죽어야 마땅하고 영원한 형벌을 또 지옥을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과 환경과 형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마치 히말라야 등정을 하다가 조난을 당해서 그 외줄 로프에 대롱대롱 매달려서 밤새 얼음덩이가 돼서 얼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산악인처럼 죽어가는 그것이 불쌍하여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이 충복이 마음하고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무태기 오후 4시가 넘었는데 이제 얼어 죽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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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도와줘 라는 그 please, please, please 계속 외치는 그 외마디 외침이 마음속에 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것은, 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가라는 이유를 말씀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분만이 저와 여러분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창조하실 능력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인데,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복음의 핵심은 생명의 능력, 하나님께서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만이 십자가를 통해서, 대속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의 능력을 공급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그것을 베풀어 주신 것이 은혜고 그것이 사랑이고, 그래서 그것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 복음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16절에 보니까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혹자는 또 누군가는 또 저의 일생의 순간 속에서, 또 여러분의 일생의 순간 속에서 또 누군가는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이죠. 복음을 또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죠. 복음을 믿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죠. 복음이라는 것이 죽을 수밖에 없던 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의가 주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짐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복음인데, 그것을 부끄러워하는 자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복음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복음은 하나님을 믿는 것. 근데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태에서 다시 새 생명을 창조시키는 능력을 가지신 분임을 믿는 것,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그것을 믿는 것을 복음의 확신, 복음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복음의 핵심은 생명의 능력을 믿는 것, 새로운 생명 창조가 일어나는 것을 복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1장 16절, 고린도전서 1장 18절, 24절에는 바울은 그 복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생명을 새롭게 창조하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가게 하는 것이 복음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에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 외에 이방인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이 사실을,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준다라는 그러한 의미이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죄에서 의로워지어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에 이르게 하고, 그리고 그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살게 된다는, 이 땅에서 동행하며 살고 영원한 생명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의 소유자가 되게 한다는 것이죠. 시편 127편 1편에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시지 아니하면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데 그것을 의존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을 때에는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능력은 실제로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 땀 흘려 수고함으로 얻은 소산, 학업 결과, 성장, 그리고 응당 내 스스로 이 업적을 이룬 것 같아 보여도 그 일이 그리하도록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배제하고 난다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축약해서 좀 썼는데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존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시편 127편 1편은 말하고 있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의 핵심 내용을 우리가 믿게 될 때에는 이 사실들을 믿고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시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성을 지켜주시지 않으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자신의 능력으로 또 자신의 성장으로 자신의 업력으로 업적으로 살아온 것 같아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수고하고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성을 지켜주시고 집을 지키신 같이 세워주신 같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 은혜로 그 능력으로 그렇게 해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의 믿음의 초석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의 본질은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본질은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능력의 복음이고 복음은 십자가이고 복음은 생명의 능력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히말라야 이 영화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외줄에 한 줄에 매여서 이제 얼음 인간이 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그게 복음의 핵심이고 그 복음을 믿어야 하는 이유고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생명의 능력이고 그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그와 같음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복음의 결과로 열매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발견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랑을 통해서 생명의 근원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복음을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저와 여러분이 예수 제자들이 예수님이 큰 자리 한 자리씩 줄 줄 알고 따르고 믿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다 하는 그 사실을 통해서 혼비백산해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은 심지어 책상 밑 의자 밑으로 기어 들어가기까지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겠다고 그 십자가를 따르겠다고 3년씩 예수님과 동행했던 그 제자들의 행동이 그랬습니다. 인간이기에, 인간이기에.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 궁핍하고 연약하고 또 죽음을 목전에 두고 또 곤고하고 실망 있고 그럴 때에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궁핍한 때에도 연약한 때에도 죽음의 목전에 있을 때도 곤고하고 낙심되고 실망되고 좌절되고 그러한 상황과 환경과 그러한 인생의 정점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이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나를 사랑하고 타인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또 교회된 저와 여러분들을 각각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땅에서 궁핍할 때도 있고 또 때로는 인생 정점에 어느 순간에선지 쌀 얻으러 다닐 때도 있고 또 때로는 나는 저렇게 살지 않을 거라라고 고백하는 때도 있고 또 어느 정점에는 부유하고 풍요하고 또 건강하고 그러나 어느 때에는 곤고한 중에 죽음의 문턱 앞에 있게 될 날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이 사실, 이 진리, 이 복음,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는 이것이 복음이야. 이것을 믿는 자에게 의로움이 있고 이것을 소유한 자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고 진리가 너의 것이고 그리고 내가 너와 동행할 것이야. 그러므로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에 빈궁한 때나 부요한 때나 건강한 때나 연약한 때나 또 인생의 중간을 살았을 때나 마지막 죽음 앞에 있을 때라도 나를 의지하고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생명을 새롭게 하시는 능력을 부어주시는 내가 제시한 이 복음과 함께 살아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출구를 주셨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믿느냐 안 믿느냐, 부끄러워하느냐, 이것을 믿음으로 의로워지느냐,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선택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도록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그러나 부끄러워할 수도 있어요. 부끄러워하게 될 경우에는 믿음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복음이 비록 지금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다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복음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그것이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 모든 이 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베풀어졌다는 사실을 믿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살고 내가 의인된 삶으로 어느 인간의 인생의 정점에 이르든지 간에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생명의 능력으로 인해서, 복음으로 인해서 의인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땅 마쳤을 때에는 소풍 끝나고 집으로 되돌아가는 것처럼 이 땅 인생 마쳤을 때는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찬송하며 살게 되는 그것을 믿는 것이 그 기회가 복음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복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